I present you a normal size croissant.
프랑스 팬분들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 평범한 사이즈의 크로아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먹고 후기 한번 들려주시죠.
Est-ce qu'il aime bien? Do you like it?
Is good.
고요.
아, 네.
어, 하면서
어, 이게 아까부터 예, 압박을 계속해서 이걸
어, 걸렸죠? 후배에서 뛰었습니다. 압수 연결 그리고 밀싱을 막습니다.
이라서 와, 이걸 T one
두들기면 걸린다.
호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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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프로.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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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구마유시 더블 킬.
아, 아지르가 어떻게 진입할지가 좀 변수입니다.
이게 등장했군요. 네.
아지르가 토스각을 잘 보면은 그게 또
어, 그리고 이거 싸움 유도, 싸움 유도, 싸움 유도, 싸움 유도, 싸움 반대로 유도.
예, 반대로 여기서
와, 깜짝이야, 쌓였어, 쌓였어. 또 뭐했어, 근데요? 자, 근데 이거 되게 위험하고요.
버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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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트
자, 바로 먹기 먹을 것 같은데. 아, 와,
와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지들이 미쳤네요. 왜 바론을 T one 편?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바론의 평판 판정. 본인들이 막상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교전에서는 애매해가지고
싸움을 한번 걸어보나요? 메이커가 좀 버텨줬는데 이번에 좀 앞에 들어갔는데 잡아 털 그러면 이러면 자야가 뒷바닥에
그래도 한번 이번에 이번에 한번 치고 나가요. 아니 진짜 커요. 싹 쓸어 담습니다.
아니, 아니 끝나기 무섭게 뚫어버려가지고 그럴 때 들어온 케넨이 좀 부담될 수 있겠네요.
이제 케넨도 케넨도 클
예.
그것도 그렇고 네, 라이즈도 또 화력이
대로 다 커서.
어, 나머지는 대격변을 묶긴 했는데
어, 이거 알아요. 아, 근데 안 걸렸어요. 근데 같이.
진이 안 걸렸어요.
역공!
역공
캐년의 뒤쪽 이동!
받아치기 헐 어?
오너가 내려갑니다. 오너가 내려갑니다.
아, 캐년 간거 같은데요.
어? 캐년
캐년
캐년은요.
진짜로
구마유시!
와, 저거 마무리 그리고 아 이거 아, 아, 예. 그래도 시간 이렇게 다음 쿨 다음
시간 한번 돌렸어요. 시간 한번 돌렸어요. 근데 쌍권성 안사 안쪽에 있고요.
아 이거 파지력 가다가 좀 손해 보는 것 같은데요.
오너 오너.
왜 다 살아나요 도대체 근데?
네, 이게 어 예.
근데 또 살아요?
그리고 구마유시
아니
구마유시 또 날리고
구마유시 돌파
구마유시.
이러면 뭔가 끝인가요?
째깍째깍 하면서 막 앞으로
아니 이게 진이에요, 존윅이에요. 이게 무슨 다 때려 죽이고 있어요 총으로.
이미 바라는 거 정식 한타라는 거죠.
아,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상대적 상대적으로
한타에도 나쁠 거 없어요 T1도.
어, 어, 근데 이거는 예, 그러면서 한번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한번 찔러볼게요, 구마유시가.
어, 네, 전 레,
와,
왜 이런데?
레,
방금 드리블,
이거는 레나토르!
레, 렌다 했죠?
방금 드리블 기가 막혔고요.
야, 이거 구마유시!
구마유시
빨아들임,
찝니다, 찝니다!
T1 이거는 그냥 네,
기가 막히게 빨았어요.
기가 막힙니다!
쓸어 담으면 돼, 쓸어 담으면 돼요.
너무 잘 빨았어요. 너무 잘 빨았어요.
우리 그 다음의 장면이 필요한데 모습을 일부 좀 보여준 것 같은데요.
에, 살, 살살
구마유시가 구마유시가 또 약 올리는 플레이 하면서 어어어어 예, 그렇죠.
구마유시가 일단은 뒤도로 또 빼면서 헤일 불 껐고요.
끌어들이고 빨아들이고 빨아들이고
먹었고요.
말아먹었어요.
빨아들이고.
비에고도 이탈.
아니 진짜 구마유시가 근데
와, 쇼까지.
야,
구마유시가 너무 잘하는데요?
그래도 구마유시!
강마유시!
구마유시가 이것도 해냈습니다.
라이즈가 라이즈가
예, 그리고
달려듭니다.
앞으로 앞으로.
그렇죠. 어,
그리고 뒤쪽 이동.
수박바리.
자, 이러면 이러면 끝입니다.
제덕다운.
자, 이러면 버틸 수가 없습니다. 결국 이렇게 에이스를 띄웁니다. 티원입니다. T one.
어디 구마유시 상대로 인시를 안 골라?
네. 어, 상대를 빨아들이긴 했었거든요.
인터뷰를 예, 그것 좀 물어보고 싶네요.
만만해가 보일만 했거든요, 솔직히. 어, 이게 이거랑 설마
어, 이게 네, 설마, 설마, 설마.
구세주 구마유시.
또 예.
이게 말이 되나요? 그래서 지금 지금 생각보다 예, 문제가 좀 생기긴 했거든요.
반대쪽 세주가 또 와요? 또 와요, 세주가? 예. 자, 북배 산들 받아맞히면 예.
일단 bottom 쪽에서도 더 이상 주도권 잡기가 쉽진 않을 거고 mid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오리아나가 탄력받는 이어 수 있어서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예. 어,
더더욱 더 커져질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조합적으로도 티원이 좀 유리하고 어 이런 것만 되는데 어, 아 이거
아, 이거 위쪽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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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인데
이거 네, 지원군
구하러
노편이
나가보고 하죠.
지원군 지원군 좀 봐야 돼요.
달려듭니다. 그 다음 전투는요.
근데 여기서 옷 갈아입고 옷 갈아입는 걸 일단 잡고, 아 근데 레넥톤이 일단 가운데서 휘몰아치고 있어서
T원을 예, 와버리는 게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아, 뒤쪽 헬인데.
어, 예.
루시안 궁이 딱 아직은
어, 이거 뒤쪽 탈출할 수 있나요?
아, 일단은 아 이거
아직에서
아, 이거 아픈데요.
근데 이거 아 이게 지금 그래도
안 좋게 터지네요. 아니 이게 아펠리오스
구마유시가
구마유시가
아니
구마유시가
아니 구마유시?
물론
구마유시가 더 때립니다.
예.
구마유시가 그 와중에 최선의 플레이.
다시 대치 아래쪽에다 제우스가 있습니다.
어우, 네, 아지르 세요.
오,
진짜 아지르 십육 레벨에 kill도 두둑하게 먹어서 초반에 그 압박을 받았던 아지르가 아니에요, 이제.
그럼요.
그렇죠.
그 용친다, 용친다 제우스.
용쪽으로 자신 있게 들어가기엔 바드 그리고 뭐 자르반 다 위험하고요.
예. 그리고 오예, 옆으로 이동. 어, 이거 와, 가라지, 가라지를 가라지를 잡았어요.
아지르가 어, 하나리를 페이커가 그리고 단독으로 쓰러뜨립니다.
예, 어, 잡았고요.
공이 됐어요. 들어가게 캐리한 잡히긴 한데 이거 룰러가 잡아야 돼요.
예, 체리야
구하면 구마유시 구마유시
직동의 골든로드 저희가 막겠습니다.
아니 월
T one 약속지키나요?
월드가 곧 그의 무대죠.
예, 그렇습니다.
구마유시는 계속해서 자신을 증명해 나갑니다.
그만제가 예, 이 정도.
좀 저는 이 롤판이 재밌다고 느끼는 게 잘하면은 또 잘하는 선수가 됐다가 또 한 경기 못하면은 못하는 선수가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항상 좀 증명할 기회가 있다, 다시. 또 다시 잘하면은 또 잘한 선수가 될 수 있다. 뭐 그런 게 좀 재밌다고 생각 들어서 이번 월즈에서도 또 좋은 모습 보여주면은 또 역시 구마유시다 이런 <laughs> 말 나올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